아, 그다음에 <laughs> 자, 김튜브님 한 번 더 언급하겠습니다. 이게 제가 <laughs> 제목이 확 끌려가지고 저 잠시 꼴값 좀 <laughs> 아, 이거 봤을 때 제가 팍 예상을 했는데 몸무게 인증이었나 봅니다. 근데 제목을 이렇게 적은 이유가 좀 있죠, 맞죠? 이미 넘사벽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또 뭐 인증한다 그러니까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. 그래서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올 초에 운동 좀 쉬어가지고 53, 5kg였다가 53, 현재는 51.8 이렇게 되나 봐요. 네, 네. <laughs> 이렇게 되고요. 오늘은 영상을 너무 열심히 만들어 오셨길래 제가 아예 그냥 하나 가져왔습니다. 잠깐 한번 볼까요? 와, <laughs> 네, 네. 궁금하면 마지막에 압권입니다. <laughs> 궁금하면 내 채널로 눌러와 이렇게. <laughs> 와, 이거 저기 그 튜브님은 홍보하세요. 얼마든지 홍보하십시오. <laughs> 그래서 아예 이렇게 가져와 봤고요. 가져와 봤고 저도 구독 꾹 눌렀습니다. 구독 꾹 눌렀고요. 혹시